각 조회 메뉴의 이력 탭이나 전표 이력 조회 메뉴에서 삭제된 발주서나 견적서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. 현재 2월 8일-1번 아만나 식품 앞으로 발주서가 입력되어 있는데요. 해당 발주서를 선택해 삭제한 뒤 삭제한 발주서를 복구하고 싶다면 발주서 조회 메뉴 우측에 있는 이력 탭을 클릭하고 삭제한 발주서의 전표 번호를 눌러 아래쪽에 있는 삭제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시 전체 탭에서 확인했을 때 이렇게 해당 전표가 삭제 취소되어 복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측에 있는 이력 탭에서 삭제를 취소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재고원, 출력물, 전표 이력조회 메뉴에서 삭제한 작업 일자를 지정하고 복구하고자 하는 전표의 메뉴를 선택한 뒤 아래쪽에 검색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삭제한 전표의 이력이 남아있고, 마찬가지로 전표 번호를 클릭하고 아래쪽에 삭제 취소를 누르게 되면 다시 한번 발주서 조회 메뉴를 확인했을 때 이렇게 해당 전표가 다시 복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